채본입니다. 실전 상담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상담 내용은 땅을 사서 말년을 전원주택에서 보내고 싶다는 남자분의 상담이었는데요. 과연 운적으로는 언제가 적당한 시기인지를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 남성분의 사주를 통해서 언제가 적당한 시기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분의 사주 명식이고요. 을목의 묘목, 을묘년, 경금의 진토, 경진월, 갑목의 인목, 갑인일, 기토의 사화, 기사시입니다. 일간이 큰 나무 갑목일간인데요. 사주 형국 전체에 물기운이 상당히 태부족합니다. 물기운이 없다 보니까 지금 토생금을 받은 이 월간의 경금으로부터 금극목 공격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럴 때는 물기운이 들어오는 해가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물기운이 들어오게 되면은요, 금생수, 수생목으로 통관도 시켜주고요. 나무, 갑목일간에게는 물기운이 인수죠. 인수가 이렇게 좋게 작용이 되어질 때는 문서, 매매, 계약 등의 좋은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삼십일 년 신해년이 되면은 굉장히 이분에게는 운적으로 좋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분께서는 또 질문을 주셨어요. 그럼 방위, 방향은 어느 방향이 좋겠느냐 질문을 주셨는데요. 마찬가지로 물기운이 이렇게 통관을 시켜주고 물기운이 부족한 물기운을 나무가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북쪽 방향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북쪽은 음, 물기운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방향은 북쪽 방향이 좋겠고요. 이천삼십일 년 신해년이 좋겠습니다.